잘 늙는 방법. 잘 늙는 방법은 건강한 신체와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사회적 관계 유지를 포함해 일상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생활습관. 매일 삼십 분 이상 꾸준히 걷기나 산책 등 신체활동을 실천하면 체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견과류와 통곡물, 저지방 유제품 위주의 식생활을 추천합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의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입니다. 숙면을 통해 면역력과 신체 기능 향상에 신경 씁니다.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두뇌 활동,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 사고를 유지하면 엔도르핀 등 건강에 유익한 호르몬 분비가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뇌 활동을 위해 새로운 것에 호기심을 유지하고 취미나 독서, 퍼즐 등 다양한 도전을 계속해보세요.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않고 과거를 받아들이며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것도 내면의 평안을 가져옵니다. 사회적 관계와 취미. 친구를 자주 만나고 취미를 통해 사회적 활동을 멈추지 않는 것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봉사활동, 동아리 참여, 지역 커뮤니티 행사 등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될 만큼 의미 있는 취미나 목표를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천하기 쉬운 조언. 하루 십 분 이상 크게 웃고 자신에게 맞는 소소한 운동을 찾아 꾸준히 실천합니다. 날마다 주변과 자신을 돌보고 남과 비교하며 조급해하지 않는 여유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 잘 늙는 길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새해마다 다짐하거나 성취하기 위한 무언가를 계획합니다. 이 행위를 하루마다로 바꾼다면 좀 더 의미 깊고 느리게 늙는 방법을 깨닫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느림의 미학을 느끼며 행복한 삶을 꾸려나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